계속 수십 년간 우리 독수리 이렇게 키웠던 우리 김덕성 쌤. 몽골의 이제 영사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예.
예. 저도 몽골도 갔다 오고 그랬습니다. 예, 조사를, 아이고.
어, 네. 아, 또 제가 만든 거구나.
독수리를 이십여 년간 먹이 주기 등 헌신적인 자세로 보살펴 천연기념물의 가치를 더 높이고 보호하여 몽골과의 우호 증진과 생태환경 도시 고성 조성에 지대한 공이 크므로 감사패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 고성 군수 백두현 대독.
이렇게, 이렇게 받으시고 사진을 한번 찍으면 너무 좋겠다.
독수리야! 수리야! 까마귀는 오지 말고. 까마귀는 오지 마라.